어, 오늘은 여자 갱년기 환자의 치료 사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십일 세 여자분이셨습니다. 월경이 끊긴 지가 한 일 년 정도 되신 분이셨는데요. 갱년기 증상으로 이제 안면 홍조, 식은땀, 요실금을 갖고 계셨고요. 어, 심한 건망증이 있었고, 어, 여기저기 몸살처럼 전신에 통증이 있어 어, 수시로 타이레놀을 드셨습니다. 어, 무엇보다 갱년기로 인해 지방이 축적되는 어, 복부 비만이 심하셨는데요. 또한 항상 속이 더부룩한 편이셨고 윗배가 빵빵해서 복부가 팽만하였습니다. 또 변비가 오래되었고 시원한 변을 잘 보지 못하셨습니다. 어, 평소에 차멀미가 심하고 차 타고 책이나 핸드폰을 보면 어지러운 것으로 보아서 담적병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환자였습니다. 또한 변비가 심했으므로 어, 위와 장의 담적독소와 숙변을 제거해서 갱년기를 치료하기로 정하였습니다. 어, 실제로 위와 장의 담적독소, 담적병이 심한 분은 갱년기가 더 심하게 오는 중요한 원인이 되며, 어, 따라서 담적병과 변비를 치료하는 것이 갱년기 치료에도 중요합니다. 우선 대장의 숙변과 독소를 제거하여 담적병을 치료하는 약을 한 달 정도 복용하던 중에 일 년 만에 월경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약을 두 달째 복용하면서는 두 번째 월경을 하였는데 이번에는 생리가 이십 대처럼 나와서 놀랐다고 하셨습니다. 어, 평소에 변비였던 환자분이 대변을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 보게 되셨고, 어, 복부가 말랑해지고 윗배가 빵빵한 증상이 이제 사라졌습니다. 어, 복부 둘레도 줄어들었고, 어, 더 적극적으로 이제 비만 치료를 병행하기 위해서 현재 비만에 사용하는 감비환을 병행하여 투여하고 있는데 한 총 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되셨습니다. 어, 전신의 몸살 같은 통증도 호전되어 타이레놀도 끊게 되셨다고 합니다. 어, 치료를 받기 전과 비교해서 호전된 내용을 환자분 본인께서 적어 오셨습니다. 그래서 만성 소화불량, 또 가스차고 복부 팽만, 또 만성 변비, 만성 피로감, 또 아침에 일어나면 붓는 증상, 어, 손가락 마디 통증, 또 안면 홍조, 어, 식은땀, 요실금, 또 심한 건망증 이런 것 등입니다. 자, 이 환자분은 담적병 치료와 갱년기 치료를 통해서 일 년 만에 월경이 나오고 여러 갱년기 증상이 호전된 사례입니다. 어, 실제로 갱년기 치료에도 담적 독소를 제거하는 것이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이 환자처럼 한약을 잘 사용해서 담적병을 제거하고 몸의 순환을 회복하면 월경이 나오거나 또 피부가 고와지고 살이 빠지는 등 몸이 좀 젊어지는 효과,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환자뿐 아니라 월경이 끊, 끊겼다가 한약을 복용한 후에 다시 나오는 케이스는 꽤 많은 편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젊어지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갱년기 증상과 복부 비만을 같이 치료한 오십 대 여성분의 치료 사례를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